아닙니다. 일반 주택은 instance한 공간으로 모든 유저들에게 제공되는 집이며, 고급 주택은 이제 일반 필드에 배치되어 있고 세금을 내서 살아가는 형태의 주택입니다. 그래서 instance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보다 다양한 유저들이 고급 주택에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에 보면은 이제 건물이 두 채가 놓여 있어요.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왼쪽 편의 빨간 지붕은 이제 저희가 흔히 주택이라고 부르는 건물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갈색 지붕은 제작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꾸미기 컨텐츠에 집중되어 있고요. 제작소 컨텐츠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게임에서도 흔히 보실 수 있는 제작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안을 둘러보면요, 이제 창고부터 해서 연금술을 제작할 수 있는 공간과 무기, 방어구, 요리, 가구를 제작할 수 있는 제작대들이 배치되어 있고요. 이 제작대들과 인터랙션을 통해서 다양한 것들을 직접 제작하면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네, 주택 내부를 먼저 살펴보면 주택 내부에는 이제 다양한 가구들을 직접 가구 제작대를 이용해서 만들거나 다양한 컨텐츠들을 이용하시면서 획득해서 꾸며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특이한 가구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밖에 있는 조경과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 있는 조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외부로 나오게 되면은 외부에 설치할 수 있는 것은 다시 한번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조경이라고 할 수 있는 꾸미기 아이템이고요. 두 번째는 생산시설이라고 하는 내가 이 게임을 통해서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채집물들을 직접 심고 성장시켜서 수확할 수 있는 컨텐츠들입니다. 이 성장할 수 있는 것들에는 일반적인 채집물도 있지만 특수한 채집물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포탈 형태로 생긴 나무 같은 경우는 인터랙션을 통해서 다양한 던전이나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해주기도 하고요. 이 뒤쪽으로 가보면은 날개 달린 알이라고 있는데, 이러한 알 같은 경우는 성장시켜서 수확을 하게 되면은 낮은 확률로 좋은 보상 같은 것들도 얻을 수 있고 모두 다 인게임 컨텐츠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닭, 그리고 풀, 나무, 광석 등을 직접 심어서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른쪽 끝으로 가보면 기계인형 공방이라고 있어요. 저희 게임의 일종의 전투형 소환수라고 할 수 있는 기계인형을 이제 기계인형과 관련된 부품들을 직접 게임을 통해서 얻고 그것을 조립하여서 내가 전투할 때 필요한 아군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러한 생산시설입니다.
그 밖에 보이시는 뭐 이제 저 뒤에 풍차나 자동차, 그리고 진영 깃발, 분수, 그다음에 다양한 형태의 나무, 그리고 뭐 재미있는 요소들이 갖고 있는 가구 조경들까지 다 인게임 컨텐츠와 인게임 컨텐츠를 플레이하시고 또는 가구 제작대를 이용해 제작을 하셔서 원하는 대로 배치하면서 꾸밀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구랑 조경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는 일부 가구는 인터랙션이 직접 가능해요. 인터랙션을 하게 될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앉기 또는 뭐 누워서 쉬기 같은 애니메이션과 함께 이상 상태, 내 캐릭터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이상 상태를 부여하는 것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뭐 전투에 지칠 때는 의자에 앉아 있으면 HP 회복이 조금 더 빠르게 된다거나 하는 형태로 다양하게 내가 원하는 것을 나에게 유리하게끔 그리고 효율적이게끔 설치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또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인데요. 랭킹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컨텐츠들을 이제 장시간 플레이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꾸미기 아이템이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드리는 것들도 있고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꾸미기 요소들이 될 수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 지금 보이시는 거를 이제 저희가 마력장치라고 하는데요. 이 마력장치에는 다양한 보석류, 마력 결정인데 이것을 껴서 주거지의 효과 같은 것들을 더욱 강화시키고 또 주거지를 성장시키는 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이제 주거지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모두 설명을 드렸고요. 네, 앞으로도 다양하고 이쁘게 꾸밀 수 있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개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